왜 거기에 펴고 있어? 효자고 보면서 오늘 마무리할게요. 아, 그리고 토요일까지의 숙제는 교과서와 지금 기출한 거 복습. 교과서 풀었는데요? 그러지 말고 교과서 한 번 더. 알았죠? 그러니까 어떤 식으로 하냐면 교과서를 조금 더 빨리 푸는 방법이 뭘까? 뭐 그런 식으로 접근해 주는 걸 추천할게요. 알았죠? 그래프를 안 그려서 풀었던 문제도 그래프로 그려서 풀려고 해보고 그런 식으로 교과서 문제 다시 풀고요. 그 다음에 지금 요거 기출했던 거 있죠? 앞에서부터 복습을 좀 해주면 좋겠어요. 어, 토요일에는 개별 질의응답할 시간을 가질 건데 질문이 없어서 내가 물어봤는데 대답 못하면 그때부터는 적도록 시킬 거예요. 알았죠? 그러니까 숙제가 추가될 거다. 복습 잘하세요. 복습의 기준은 나한테 설명할 수 있을 정도라고 봐주면 돼요. 알았죠? 그리고 그게 잘 안 되는 문제는 여러분 체크했다가 다시 질문하면 됩니다. 알았죠? 그래서 여러분 풀었던 거 다시 복습할 거예요. 이거 만약에 이것도 복습을 다 했다 하면 여러분들 가지고 있는 교재, 마플 또는 센 이런 것들 복습하면서 다시 질의응답 받는 시간 가질 거예요. 어, 직보할 때까지 그런 식으로 진행할 겁니다. 직보 때도 최대한 나랑 대화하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 알았죠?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나한테 말할 수 있어야지 아마 시험 때도 당황하지 않고 문제를 풀 수 있을 거예요. 그만 말하고 넘어갈게요. 자, x가 일, 이, 삼이라고 돼 있어요. f는 일 대일 대응, g는 항등함수, h는 상수함수 라고 돼 있는데 에프이가 G inverse 삼이 에이치 일이래. 자, 근데 무슨 말이에요? G inverse 삼은 이미 삼이죠. 얘 때문이에요. 그럼 에이치 일이 삼이래. 그 말은 이거 싹 다 몰빵했다는 거죠. 그리고 에프이가 삼이라고 돼 있어요. 자, 이때 에프일은 에이치 삼 마이너스 일인데 에이치 삼은 이미 삼이라고 했으니까 이가 되죠. 그래서 이렇게 됩니다. 에프일, 에이치 삼, 이 더하기 삼, 오 이렇게 되겠어요. 질문?
이게 아니에요.
답이 오 번이 아니라고? 어, 답이 오가 아니에요? 뭐라고 돼 있어요, 답?
삼 번이라고 되어 있다고? 넌 왜 맞았다고 되어 있어? 내가 카톡으로 혹시 말한 게 이거니? 님들아? 아니야? 그럼 니네 답, 이거 어쨌든 답 오입니다. 사 번이에요. 교재, 작업방, 의역, 모르겠다. 네. 의여고, 아, 이거 효자잖아. 네, 효자 삼 번에 답 사 번으로 해주세요. 오 번으로 넘어갈게요. F라는 애가 일, 이, 삼, 사에서 일, 이, 삼, 사로 가는 함수인데 이렇게 그려졌다고 했어요. G라는 것도 채우라는 거예요. 일, 이, 삼, 사에서 일, 이, 삼, 사로 가는 방법을 채우라는 겁니다. 자, 내가 말 안 했나? 안 한 것 같아요. 답이 없죠? 답 이입니다. 답 이예요. 답 이가 없죠? 답 이, 답은 이입니다. 그 에프지일도 일이고요. 지에프의 인버스 삼도 일이에요. 답이 이. 자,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잘 모르겠다. 손. 없어요? 답이 잘못돼서 그런 거였나요? 그랬겠죠? 답은 이입니다. 잘못됐죠. 아, 정말 이거 누가 타이핑했는지 모르겠다. 나 아니야. 내가 한 거 아닙니다. 이십삼 효자 팔 번. 혹시 뭐 또 타이핑이 잘못되고 그런 거 아니겠지? x가 마이너스 일부터 이분의 일까지에 대해서 에프엑스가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마이너스 엑스 마이너스 일이래요. 자, 점근선이 일과 마이너스 일을 기준으로 y절편이 일이니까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지죠. 내가 원하는 건 마이너스 일부터 이분의 일까지인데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면 이분의 삼이 되고요. 이분의 일을 대입하면 이분의 일 마이너스 일분의 마이너스 이분의 일 마이너스 일이라서 삼이 됩니다. 그래서 치역은 얘예요. A는 이분의 삼, B가 삼. 너 왜 이렇게 많았어? 뭐 답이 없는 거 아니니? 답 있었니? 내가 잘못 봤나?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마이너스 이분의 아, 뭐야? 내가 잘못했잖아. 이씨. 미안해요. 영이네? 이거 왜 B는 삼. 그래서 답은 육이죠. A 더하기 이비는. 잘못 대입했네요. 잘못 대입하고 성질 냈네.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영이고요. 이분의 일 대입하면 삼이라서 에이 영, B는 삼 이렇게 되겠죠. 급했던 마음이 진정이 되는군. 효자고 십오 번. 세 자리 자연수 중에서 여기 크기가 정해져 있죠. 맞아요. 크기가 정해졌다는 건 무슨 말이에요? 조합. 그러니까 순서가 정해진 거죠. 그래서 조합으로 해결하는 거고, 자연수라고 했지만 일부터 구까지만 골라야 됩니다. 왜냐면 백의 자리 숫자가 영일 순 없거든. 그쵸? 그래서 구 씨 삼, 팔십사 이렇게 되겠죠. 순, 크기가 정해졌다. 순서가 정해진 건 조합으로 뽑기만 하면 된다 라고 말했고요. 십육 번 볼게요. 여덟 개를 두 개, 세 개, 세 개로 나눈 다음에 세 명한테 배열하라고 했죠. 우리가 말한 조짝이죠. 그래요? 팔 씨 이, 육 씨 삼, 삼 씨 삼인데 여기 삼, 삼이 똑같으면 어떻게 해라? 이 팩분의 일을 곱해줘라 라고 말했어요. 그쵸? 근데 이걸 세 명한테 나눠준대. 이거 하면 얼마냐? 이십팔 곱하기 이십 곱하기 이분의 일. 그래서 이백팔십에다가 세 명한테 나눠준 건 삼백, 즉 육을 곱하라는 거라서 육 곱하면 천육백팔십 이렇게 되겠죠. 조짝이 문제가 나왔어요. 그쵸? 조짝이 이렇게 똑같은 거 팩토리얼 해달라 했죠. 논술형 이 번.
에이비를 포함한 일곱 명이 의정부역에서 동시에 같은 지하철을 탔는데 에이비 일, 이, 삼, 사, 오가 탔는데 빈 좌석이 네 개 있었대요. 에이비가 빈 좌석에 앉았대. 그럼 A한테 먼저 자리 정하라고 하고 B한테 먼저 자리 정하라고 하고, 야, 여기 에이비가 만약 왔으면 여기 앉을 사람, 여기 앉을 사람, 이렇게 하면 되겠죠. 맞아요? 오케이? 나머지, 그러니까 오피 했다는 이야기예요. 다섯 명 중에 두 명 이렇게 앉혔다. 그래서 이백사십. 한 사람만 빈 좌석에 앉았다. 야, 여기 가위바위보 해. 그 다음에 너 먼저 자리 앉게 해줄게. 나머지는 오 곱하기 사 곱하기 삼. 이렇게 나머지. 나머지 하면 되죠. A, B. 둘 중에 한 명이 네 자리 중에 하나 앉고 오 곱하기 사 곱하기 삼. 물론 여러분들이 오 곱하기 사 곱하기 삼 이렇게 해도 괜찮아요. 다섯 명 중에 세 명 고르자. 야, 니네 자리 결정해. 이렇게 해도 괜찮습니다. 앉을 사람 앉아 라고 하는 방법도 괜찮아요. 알았죠? 앉을 사람 정하고 앉으라고 해도 괜찮다. 이렇게 팔 곱하기 육십, 사백팔십. 야, 이게 G구나. 미안해요. 이게 G입니다. 문제를 잘못 봤네. 그리고 Y는 모두 못 앉은 경우죠. 그러니까 나머지 애들이 오 곱하기 사 곱하기 삼 곱하기 이 한 겁니다. 그러면 백이십. 얘가 Y. 어, 두 배에 해주면 백이십이 답이겠죠. X, 이엑스 플러스 Y 빼기 G 하면 백이십 되겠죠. 그래요. 끝. 논술형 사 번. Y는 루트 A의 x 마이너스 a 더하기 일. 그러니까 a, 일을 시발점으로 해서 이렇게 슝 가는데 y는 이엑스와 한 점에서 만난대요. 그쵸? 여기까지 이해가요?
한 점에서 만난다. 그럼 뭔 소리냐면 이런 그래프 맞아? 이런 그래프면 한 점에서 만나죠. 또 한 점에서 만나는 그래프 뭐 있어요? y는 이엑스는 가만히 있는 거야. 이거 잘 이해 안 갔나요? 또 가져와. 자, 얘는 a, 일을 시발점으로 하는 무리함수예요. 그쵸? 이렇게 생긴 애야. 그치? 근데 그러면 누가 변하고 있어? 시발점에 x좌표가 움직이고 y좌표는 안 움직이고 있죠. 그러니까 얘는 왼쪽 오른쪽으로 움직이는 애요. 그치? 그러면 이렇게 하면 계속 교점 하나지. 근데 이렇게 가다가 뭐 할 때? 접할 때만 교점 하나죠. 맞아요? 그러니까 나는 첫 번째 이렇게 이 a, 일이 얘보다 위에 있을 때, 맞아? 그렇게 하는 점. 오케이? 그리고 두 번째, 여기에서 이렇게 접할 때 이거를 찾으면 됩니다. 맞아요? 그럼 또 다른 경우 혹시 있어요? 다른 경우 또 있어요? 이때 주의할 게 뭐냐면 서술형이라서 더 많이 나오는 아이디어인데 지금 이 그림의 전제는 a가 영보다 크다라는 게 전제입니다. a가 영보다 작으면 그래프 어떻게 그려줘야 돼요? a가 영보다 작으면 a, 일 여기 있어야 돼요. 그리고 이쪽으로 갑니다. 절대 안 만나요. 절대 안 만납니다. 알았죠? 그러니까 서술형 문제에서 제일 우려, 그러니까 제일 주의해야 될 부분인 거지. 뭐? 우리가 범위를 내가 직접 정해줘야 된다는 거. 이게 제일 우려할 상황이고 일 번과 이 번 해주면 됩니다. 뭐 단답형도 마찬가지고 뭐 그렇죠. 일 번은 뭐예요? 지금 여기 A, 여기는 A, 이에이잖아. 그치? 그러니까 일이 이에이보다 크면 된다 라고 하면 됩니다. A는 이분의 일과 영 사이다 이렇게 해주면 되고요. 두 번째, 접할 때 루트 에이엑스 마이너스 에이제곱 더하기 일과 이엑스. 그럼 에이엑스 마이너스 에이제곱은 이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즉 사엑스 제곱 마이너스 사엑스 플러스 일과 접하는 경우 사엑스 제곱 마이너스 사 플러스 에이엑스 더하기 에이제곱 더하기 일은 영에 대해서 판별식이 영인 경우를 묻는 거고요. a 더하기 사의 제곱 마이너스 십육의 에이제곱 더하기 일 마이너스 십오에이 제곱 더하기 팔에이가 영 되는 경우 a가 십오분의 팔 이렇게 되겠죠. 얘랑 얘 두 개 있겠네요. 맞아요? 질문?
선생님, 영이랑 이 번의 답이 오인가요?
네? 논수령.
이 번에 답이 오라고.
이 번의 답이 오라고?
그 논술형 삼 번 내가 답 정정한 거 말해줬니? 논술형 삼 번 답 루트 이십육입니다. 말 안 했나? 내 답이 오라고 돼 있다고? 논술형 이 번에 답이 오라고 돼 있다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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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얘는 아무 말도 안 했네. 음. 아, 놔. 아니요, 다 백이십으로 고치세요. 이게 왜, 왜 그런 숫자가 나왔지? 그 숫자 말이 안 되는데. 오? 왜 교, 교정한다는 말이 없었지? 음.
논술형 사 번은 문제 있나요? 이건 문제 없어요? 네. 마무리하죠, 그러면. 논술형 삼 번이 있는지 몰랐네요. 논술형 삼 번. <clears throat> y는 x분의 사랑 y는 마이너스 x분의 구. 이게 더 커지면 멀어진다 했죠? 여기 있는 이 점과 여기 있는 점이 수직이 된다라고 했어요. 그렇죠? 수직이 된다. 그렇게 했을 때 피큐의 길이의 최소를 물어봤습니다. 근데 여기를 a, a분의 사라고 하겠고 얘를 b, 마이너스 b분의 구 이렇게 이야기했을 때 어, 피큐의 길이는 a제곱 더하기 a제곱분의 십육, 그러니까 피큐의 제곱이 오피의 제곱 더하기 오큐의 제곱이잖아요. 그쵸? 그래서 여기 a제곱 더하기 a제곱분의 십육, b제곱 더하기 b제곱분의 팔십일. 그럼 산수 이때, 네, 이때 얘가 직각이라는 표현 때문에 a분의 a분의 사라는 기울기랑 b분의 이상하게 썼네. a분의 a분의 사랑 b분의 마이너스 b분의 구를 곱했을 때 마이너스 일이 돼야 됩니다. 즉 무슨 말이냐면 a제곱 b제곱이 삼십육이 된다 라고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b제곱을 뭐라고 쓸 수 있어요? a제곱분의 삼십육. 그럼 달라지죠?
어, 얘가 다시 한번 쓸까요? 에이제곱분의 십육 더하기 에이제곱분의 삼십육 더하기 삼십육분의 팔십일 에이제곱 이렇게 됩니다. 어, 그래서 삼십육분의 팔, 삼십육 더하기 팔십일 하면 얼마죠? 백십칠. 백십칠 에이제곱. 야, 이거 계산하면 얼마냐? 이거 좀 줄일게요. 사, 구. 사분의 십삼 에이제곱과 에이제곱분의 오십이에 대해서 산술기하 평균 써주면요, 십삼의 제곱이 되죠. 그래서 이십육. 그래서 피큐는 얼마? 루트 이십육. 이렇게 됩니다. 질문 있어요? 뭐 결론적으로 아마 y는 x와 y는 마이너스 x와의 교점을 기준으로 최소가 나올 거예요. 서술형에선 감점됩니다. 알았죠? 뭐 실제로 감점 받아왔어요. 기울기 일인 거랑 마이너스 일인 걸로 문제 풀었던 애가 있는데 감점 좀 받았습니다. 산술기하 평균으로 진행했어야 돼요. 알았죠? 뭐 서술형 아닌 친구들은 크게 상관없지만 유리함수에서 최소 멘트 나오면 이거 산술기하 어떻게 쓸지 고민하는 거예요. 알았죠? 이해 가요? 질문 있어요? 질문 없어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끝난다는 건 아니고요. 그